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참장 Q and A 시간입니다. 어, 제가 환자분들이나 참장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참장을 가르쳐 드리다 보면 이렇게 제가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저도 선생님처럼 원장님처럼 하고 싶은데 그렇게 잘 되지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말은 제가, 어, 처음에 뭐 어떤 기공 수련을 하고 참장을 익히고 태극권을 배울 때 똑같이 생각했던 것들입니다. 아, 저는 왜 이렇게 앞에 계시는 선생님처럼 폼나게 좀 멋있게 설 수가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하지만 우리가, 어, 꼭 참장이라는 건 누구처럼 서야 되고 누구와 똑같은 모양으로 서야 되고 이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물론 초기에 어떤 참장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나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그렇게 서야겠다, 따라해야지 라고 하는 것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똑같이 서는 것이 참장의 목표가 될 수는 없죠. 왜냐하면 참장은 어떤 모양으로 서는 게 아니라 참장은 원리로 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 누군가 자기를 참장을 가르쳐주는 사람과 조금 다르고 다른 형태라 하더라도 참장의 원리, 제가 이제 책에서 어떤 태극권의 십이 요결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참장의 운동 원리를 충분히 잘 구현한다면 폼이 좀 이상해도 그것은 아주 좋은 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와 똑같이 선다고 해도 겉으로 보기엔 그래도 속으로 참장의 구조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그건 빵점짜리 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장을 설 때 그 모습이, 겉모습이 다른 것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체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팔과 다리의 길이도 다르고요. 뚱뚱함과 마름의 차이도 다릅니다. 또 키도 다르죠. 이런 것처럼 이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구조의 어떤 기본적인 상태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장의 원리를 구현한다고 해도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서로 다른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어, 잘, 음, 이해를 하시고, 어떻게 하면 누구처럼 설 수 있을까, 이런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참장의 그 원리를 내가 속으로 체득하면서 조금이라도 그 원리들을 내 몸으로 구현할 수 있을까, 그런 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아마 제 생각에는 참장뿐만 아니라 모든 운동에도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각각의 개개의 모든 운동들은, 어, 겉으로 드러나는 폼, 모양도 중요하지만, 어, 그 운동마다 가지고 있는 운동 역학, 운동 원리들이 있을 겁니다. 그 원리들을 잘 구현을 하면 운동을 잘 할 수 있게 되고, 무엇보다 운동을 하면서 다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어색한 옷을 입는 것처럼 폼은 좋을지 몰라도 그 운동 원리에서 벗어나게 되면 일단은 운동을 잘 할 수가 없게 되고요. 또 운동을 하면서 다치게 됩니다. 어, 왜냐하면 내 몸에 맞지 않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참장을 계속 지속하다 보면, 어, 참장의 모습이, 모양이, 폼이 처음과는 조금씩 달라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처음에는 아무래도, 어, 참장의 기본적인 원리인, 가장 중요한 원리인 송, 즉 불필요한 긴장을 풀고 힘을 풀고, 어, 이완의 상태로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힘을 주고 서게 되죠. 하지만 필요 없는 힘들이 점점 점점 빠져나가고, 그러면서 참장의 원리가 점점 점점 드러날수록 참장에 내가 설 때 느끼는 감각들도 달라지고 겉으로 보이는 모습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사람의 체형이 다 달라도 참장의 어떤 운동 원리를 잘 구현하면 할수록 멋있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은 내가 팔이 짧아도 저처럼 팔다리가 짧고 키가 작은 사람도 그렇고 체격이 좋고 키가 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참장의 운동 원리가 잘 구현하면서 나타나는 어떤 뭐 힘, 어떤 모습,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참장을 서실 때, 어, 누군가처럼, 나를 가르쳐준 사람처럼, 아니면 나보다 앞선 사람처럼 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참장의 기본 원리, 운동 원리를 내가 얼마나 잘 구현하고 있는가, 이거에 늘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원리들을 내가 내 몸이라는 어떤, 어, 구조를 통해서 구현하고, 그것들이 하나하나 구현해 가는 것, 그리고 그 구현의 정도가 점점 깊어지고 선명해지는 것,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느껴가는 게 참장의 또 다른 즐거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처럼 서려고 하지 마시고 원리를 잘 구현해서 나처럼 서는 것, 이것이 참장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